여행하기 좋은 날 몽월령입니다. 아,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제 북배라는 장소예요. 이제 풍도에 들어와서 노을로 유명한 장소 북배인데, 보통은 이제 북배라고 하기도 하고 붉을 때 할 때 불배라고도 말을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게 아마 이 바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. 바위 색깔이 좀 붉은색이에요. 어, 이게 해안 침식 때문에 그런지 모양도 상당히 독특하면서도 예쁘게 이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바로 이곳에서 이제 이쪽 바다 너머로 해가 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것이 이 장소가 그 풍도에서 가장 유명한 일몰 장소이기도 하고요. 어, 여기 같은 풍도 같은 경우가 이제 미니 굴업도라고도 막 부르기도 한 장소인데요. 그 이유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에 텐트를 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어, 지금은 대서, 다섯 대의 텐트가 펴져 있는데요. 텐트 크기가 요거는 한 일 피에서 일 점 오 피 그렇게 되는 크기여서 이렇게 많이 필 수 있는 거고, 일반적인 텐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피진 못할 것 같아요. 많아봤자 한 두 동, 두 동, 세 동, 삼, 사인용은 그 정도밖에 못 필 것 같다는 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옆에서는 이제 북배 등배 신비의 바닷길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요. 어, 지금은 만조라서 물이 이렇게 꽉 차 있지만은 간조 시기가 되면은 저쪽까지 걸어갈 수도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모습은 보지를 못해서 이 자세하게 말씀은 못 드렸고요. 그래서 이러한 장소에서 이제 북배라고 해서 그쪽에 한번 살짝 와서 이쪽 풍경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. 어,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이쪽에 오셔도 좋을 것 같은데, 굴업도 같은 경우는 거기 가는 데만 해도 한 네, 다섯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배를 두 편이나 갈아타야 돼서. 그래서 거기를 못 가시는 분들 중에서는 지금처럼 이제 그 텐트를 갖고 와서 여기서 펴놓고 간단하게 캠핑을 즐기면서 그러한 여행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상당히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. 저쪽에는 이제 북배 땀목이라는 곳도 있고, 그리고 신비의 바닷길, 여기 앞에 보여주셨던 신비의 바닷길 이때 이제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요. 네, 그래서 요렇게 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펜션에 와서 조금 자리를 잡, 펜션이 아니라 민박이에요. 여기는 다 민박인데 민박에 와서 자리를 좀 잡고, 그리고서 한 두어 시간 정도 이제 그 둘레길을 통해서 걸어 다녔거든요. 그래서 뭐 특별하게 이제 아주 볼만한 풍광이나 풍경 같은 건 없어도 아무래도 이제 어촌 마을이다 보니까 어촌의 풍경들도 볼 수 있고, 특히나 물색이 상당히 맑은 편이기 때문에 그러한 물을 보면서 해조음 들으면서 산책하기는 상당히 좋은 장소인 것 같더라고요. 다만 여기 오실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배가 하루에 한 편밖에 없어요. 들어왔다가 나가는 배, 바로 타고 나가는 배밖에 없기 때문에 이곳에 오실 때는 하루 민박을 할 생각을 하시거나, 지금처럼 이렇게 텐트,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라면 텐트를 가지고 오셔서 텐트를 피시거나, 그래서 여기서 주무시는 가시는 게 좋은 장소가 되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대한 자세한 배편이라든지 그런 정보들은 어, 몽월령 여행을 떠나요 밴드 페이지에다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요. 거기서 이제 한번 네이버나 포탈에서 다음 같은 포탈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을 하신 후에 자세한 영보, 여행 정보를 얻으셔서 한번 즐길 수 있는 여행이 되시기 바랄게요. 그래서 오늘은 현재는 이제 일몰을 기다리면서 이곳 그 풍도의 북배에서 한번 방송을 살짝 또 해드렸고요. 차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, 한번 정도 오셔서 이곳 해안가도 한번 걸어보고, 그리고 한적한 그런 마을 풍경도 느껴보고, 그 맑은 서해 바닷물도 바라보면서 즐길 수 있는 여행이 되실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오늘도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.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. 내일 아침 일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